반갑습니다. 꽃담입니다. 햇살 좋은 가을역에 드디어 복합문화공간 어, 설치하는 지금 시작점을 올리고 있네요. 이곳에서 이제 오늘 실질적으로 이제 작업하시는 분들이 실제 사이즈 측량해서 이제 골조 잡고 이쪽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유튜브 공간 그리고 함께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체험 공간들을 이쪽에 마련을 해보려고 어, 지금 몇 해 전부터 계속 연구하고 계획하고 했던 것들이 올해부터 드디어 하나씩 하나씩 실행에 옮겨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저렇게 어, 줄을 매고 그 사이즈대로 이제 짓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오늘 첫날이거든요. 여러분들께 간간히 계속 완성되어지는 모습들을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후 작업 과정 계속 어, 지금 이제 철근을 기초공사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말뚝 좀 박고, 그리고 이제 기존에 자재도 지금 이렇게 실어 나르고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저 철근이 지금 왔죠? 아시바 파이프 같은 거 그런 거 이제 밴딩기 작업을 해서 어, 작업을 조금 이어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건 너무 작아.
<laughs> 이게 손으로 일일이 이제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네요.
네, 되겠어요?
바퀴가 빠지고 그러지는 않을 건데, 어? 왜 못 들어와? 바닥을 그래도 다져 놓은 거라서. 오, 조심조심. <laughs> 몸이 가벼워갖고.
아니, 그런데 여기는 풀어갖고.
응, 그만큼만 와도 편할 것 같은데.
어차피 여기 여기는 놔둬서 이렇게 올려두면 되고, 이제 어쩔 수 없으면 저기서 퍼갖고 이제 저기서 해도 되고, 못 들어오고.
어, 맞아. 그 이만큼 들어온 게 편하지 않나?
나는 너무 스트레스다. 근데 저기가 출입구고 막 그래야
예. 저 철근을 지금 가장 편리한 방법으로 올려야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오늘 직사광선이 너무 뜨거워요, 지금.
마지막 느낌이
이제 지금 철근을 박을 자리에 구덩이를 지금 일일이 이렇게 파고 있어요. 어우, 엄청 볕이 뜨겁네요.
이런 식으로. 야, 진짜 대한민국 인간 승리입니다. 이걸 이렇게 파놨구나. 와우, 대단하다. 구덩이를 이렇게 다 파놨어. 다시 지금 자재를 찾아서 현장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여기 있어요, 삽! 아, 뜨거. 네. 지금 자재를 요렇게 싣고 아시바 파이프를 이쪽으로 후진으로 해갖고 최대한 동선이 조금 가깝게 자재를 올려야 돼서 사람 손으로 일일이 다 옮겨야 되거든요. 저희가 그 들어오는 출입구가 이렇게 이제 사람은 들어오기 편하게 돼 있는데 어, 아직 차량 입구까지 들어오기가 좀 사나워서 아, 지금 후진해서 돌리고 있죠. 시골 마을이라는 게 막 오 톤차 이런 것들이 막 빡빡 들어오기가 편한 구조여야 되는데 실제 이렇게 소농가들은 관광지가 아닌 이상은 작은 시골 마을이나 이렇게 소농 같은 이제 그런 구조로 지내기 때문에 어, 출입구가 막 오 톤차 이렇게 막 들어오기가 이렇게 쉬운 구조가 되는 경우가 좀 드물어요. 우리 일반 가정 같은 경우는 보통 작은 농가주택이나 마을 안에 있는 그런 구조로 살기 때문에 지금 후진하고 있죠. 지금 어저께 주말 내내 작업해갖고 저쪽에 길을 그나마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차량이 좀 들어와서 자재 싣고 나가기 좀 편하게끔 하려고. 철근 무게가 어마어마하다 보니까 아마 저 철근이 제가 생각할 때는 한 서너 번은 더 왔다 갔다 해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뭔가를 하나 만들어서 기반공사 하는 게 저렇게 많은 사람의 일손이 듭니다. 근데 또 막상 다 완성해 놓으면 별것도 없는데도 뭔가를 할 때는 저렇게 일이 많아요. 뭐야?
상호야, 거기 파이프 또막 있냐? 어. 얼른, 얼른 한번 갖고 와, 그럼.
있으신 분들은 저렇게 하우스 파이프 박을 기둥, 어, 저거를 이렇게 수작업으로 다 파고 계시고.
상호야, 거기 파이프 또막 있냐? 어. 얼른, 얼른 한번 갖고 와, 그럼.
있으신 분들은 저렇게 하우스 파이프 박을 기둥, 어, 저거를 이렇게 수작업으로 다 파고 계시고.
여기 여기다 갖고 와요. 올라! 올라! 요거 한번 도와줘요.
<laughs> 오, 조심. 어, 남자들이 여기가 경사지가 굉장히 근데도 막 다니네요.
하나,
음.
하나, 하나, 앞에 보여.
오.
매형 다시 셀로 퍼볼게요.
예, 까갈지 마, 까리.
네. 됐어요.